빨간 부채로 부채질을 하며
몸이 둥실둥실 갑자기 길쭉길쭉
코끝이 간질간질.
어서 솔직하게 말하지 못할까? 곤장을 칠 것이다.
파란 부채를 쳐서
네 이놈! 어서 말하지 못할까? 누가 비단을 훔쳐갔느냐?
<laughs> 정말, 이거.
무척 지혜롭고 호기심이 많았지요. 환인에게는 환웅이라는 아들이 있었어요. 아주 까마득하게 멀고 먼 옛날 이야기예요. 아이들을 굉장히 좋아해요. 아이들하고 하는 일을 좋아해서 구연동화를 배우게 됐어요. 직접 배우고 대회까지 나가게끔 연습을 했죠. 그리고 나서 열 몇 가지를 자격증을 다 땄어요.
매듭이 되게 많이
그게 이거예요. 보실래요? 여기 안에 뭐 있나?
어머머.
<laughs> 한두 개가 아니에요. 만든 게. 다 이걸 제가 또 만들어요. 이거 다. 다 손으로
아, 이걸 보여주면서 이야기해 주시는 건가 봐요.
네. 줄거리
감사하신 적이 있으세요?
엄마에 대한 그 자식의 무한한 사랑으로 제가 이제 봉사를 또 했죠. 아이들 이렇게 동화구연식으로 1시간씩 해서 한 달에 2번씩 이렇게 해서 몇 년을 했어요. 그동안에 그 쌓았던 경험이 있으니까 여기 유치원 가고 저기 유치원 가더라도 제대로 할 수 있겠구나 싶어가지고 열심히 노력했어요. 3. 우와.
안 좋구만.
자.
안 좋구만.
5, 4. 5, 4야. 자, 하세요. 자, 1 나와야 돼. 1번, 2번. 옛날 옛날 어느 마을에 가난한 나무꾼 할아버지와 부자 영감이 살고 있었어요. 하지만 파란 부채를 휙휙 빨간 부채와 코가 한 움큼씩 작아졌지요. 한 움큼씩 작아졌지요. 후회했답니다. 내가 제 표시하는 바람에 자꾸 잊어버려. 토시 하나 다 표시하잖아.
100점 만점에 88점.
이렇게 냉정하게 판단을 하는 우리 손주들이 대단해요. 그리고 착, 착 이러잖아요.
몇 개 좀 받았어요. 몇 개. 여기가 왔어요.
여기는 어요고 여기는 지요인데 할머니
여기를 지우라고 하고 그러자 코가 쑥쑥 들었어요라고 했어요.
쑥 들었어요 했는데 할머니 같이 들어드릴까?
일어나
현장에 가시면 보통은 낮은 의자, 아이들 사용하는 의자를 놓고 할머니들께서 구연을 많이 하시는데, 아름다운 이야기는 그야말로 내 손주에게 이야기를 들려준다라는 마음가짐으로
여봐라, 지금 웃는 놈들을 몽땅 잡아다 감옥에 가두어라.
자리로 손주 돌아왔어요.
선생님, 욕심쟁이 부자 영감의 코가 도대체 코가 얼마나 길어질까? 저 코를 꽁꽁 묶어라! 아이고, 내 아까운 요술부채. 점점 길어지고 길어져 마침내 하늘을 뚫고 올라갔어요. 후회했답니다. 너무 떨렸어요. 다리가 달달달 떨려요. 감사합니다.
다른 선생님 할머니 분들에 비하면 기본적인 그 부분이 있어서 아마 2차 시대는 훨 달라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
100점 만점에 몇 점이라고?
100점 만점이에요. 100점 만점에 한 점?
이웃에 사는 부자 영감을 만났어요. 어우, 만족해요. 내가 조금 더 노력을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좀 했어요. 조금 긴장은 됐는데요. 워낙 뭐 여기 오신 할머니들이 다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라서 또 속으로는 나도 잘해야지 이런 생각도 있었죠. 이왕이면 좀 잘하고 싶은 마음. 네. 일단은 그거를 죽어라고 외우면 자연스럽다는 게 그 말이 맞아요. 그러니까 100번 할 거 200번 하면은 더 편하게 이야기가 아이들한테 더 자연스럽게 나와요. 사랑과 행복이죠, 뭐. 예, 왜냐하면 아이들을 하고 있음으로써 제가 사랑을 줄 수도 있고 받을 수도 있고, 아이가 좋아하면 내가 또 행복해져요.
더 놀라운 건 지금부터야.